근데 표정이 왜 그래?
아, 맛있어.
뭐라고?
맛있어.
맛있다고?
아니, 맛있어.
왜 그래? 아니,
아!
아니 맛을 표현을 좀 해주세요.
근데 양똥 이렇게 퍼먹는 느낌 나.
난 같은 거랑 버터랑 어 곰팡이 곰팡이 치즈 같은 거 줬어요.
치, 치즈.
근데 일단 한번 <clears throat> 조금 빵은 조금 떼서 먹어봤는데 일단 이걸 먹어봅시다. 자, 신원아 씨 시식 한번 하시죠.
이 치즈 같이 먹어야 되나요?
그러니까 같이 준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. 그 이거 버터랑 같이 해서
버터.
어 그래 뭐 그 정도만 일단 해줘.
이거? 너무 큰데?
아니 그냥 치즈인데 뭐. 근데 치즈가 딱딱해서 나는 조금.
냄새가.
일단 먼저 먹어봐.
냄새가.
치즈인데 맛있겠지, 치즈. 근데 표정이 왜 그래?
아, 맛있어.
뭐라고?
맛있어.
맛있다고?
아니, 맛있어.
왜 그래? 아니,
아!
아니 맛을 표현을 좀 해주세요. 야, 나도 한번 먹어보자.
제가 드릴게요.
에?
제가 드릴게요.
에?
제가 드릴게요. 근데 양똥 이렇게 퍼먹는 느낌 나.
야, 근데 이건 빵이 너무 없는데? 잠깐만, 일단 먹어보자.
양떼 목장.
아 이게 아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지금. <laughs>
진짜 그냥 세 글자로 말하면 구린내. 얘가 모스크바인지 대관령인지 모르겠는 맛.
저희가 음식을 세 개를 시켰는데 지금 세 개가 다 나왔어요. 자, 이건 일단 소로 만든 어, 샤실릭. 음, 소로 만든 샤실릭. 그 다음에 이거는 송아지, 송아지 스테이크. 그 다음에 이거는 치즈를 곁들인 양, 어, 케밥. 자, 이제 근데 제가 충격을 먹은 건 뭐냐면은 이게 천 얼마였지? 천삼백 루블?
천삼십 루블?
천삼백 루블.
삼백?
천삼백. 천삼백 루블이면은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돈인데, 이만 원 넘지. 한 이만 원 좀 넘는 돈인데, 이, 이거 어떻게 비교를 해줘야 되냐?
아이폰 텐.
아, 아이폰. 그러니까 아이폰 텐? 뭐 하여튼 아이폰만한 길이, 길이만 길이고, 두께는 제가 생각했던 그 샤실릭이 아니에요. 이 두 개가 나왔는데, 이만 원, 이만, 이거 하나에 만 원이에요.
그리고 이거는, 이거는 얼마였냐?
얘, 얘 천삼십, 얘가 천삼십.
아, 이것도 한 천 루블 정도 하는데 이거는 한 그러면 한 만 칠천 원 정도 하는 거. 세 덩어리, 네 덩어리, 아, 다섯 덩어리가 나왔네 그래도. 그래, 이 정도면은 뭐 그래도 이것도 근데 오케이, 이건 패스. 이것, 이게 한 칠백 루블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칠백 루블. 그래, 뭐 아르바트라는 걸 감안하면은 뭐 가능한 가격. 근데 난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. 야, 이거 무슨 소를 썼, 무슨 소를 썼길래 이게 어떻게 천삼백 루블에 팔 수가 있지 이거를?
혹시 러시아 양파가 비싼가요?
양파가 존나 싸. <laughs> 이상하다. 일단 먹어보자. 이 소스, 이게 이건 겨자 소스인가?
땅콩 소스.
아, 땅콩?
아니, 그냥 그렇게 생겼어.
땅? 이거 봐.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은데? <laughs> 뭐, 아, 약간 달고나 같아, 달고나.
달고나?
근데
맛있는데?
이게 맛은 있는데, 아, 내가 우즈, 우즈베키스탄, 카자흐스탄 갔다 왔는데 까작에서 먹은 샤슬릭이 진짜 이만했어. 그러니까 이 포크 한 이, 이, 이 정도 크... 좆될 뻔했어요? 아니 진짜 크기가 한 이 정도 됐어. 샤슬릭 크기 한 이 정도 됐고 덩어리가 한 덩어리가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이만큼 껴져 있었어 진짜. 그리고 이거보다 훨씬 맛있었어. 이거는 살짝, 이건 자리빨이다.
어? 이거 아까 그 택시기사 아저씨의 겨드랑이 맛나.
얘가 설명하는 이 소스의 맛은 아까 저희가 사고 온 택시기사 겨드랑이 맛. 그럼 맛이 없다는 소리야?
아니, 맛있어.
아하. 난 그럼 삼 단 논법에 의하면 이 소스는 맛있다.
향신료 나, 맛 나는 케찹.
택시기사 겨드랑이 맛이 난다. 맛있다. 택시기사 겨드랑이가 맛있다.
맛있다.
아, 어, 아 근데 맛있어. 이게 그 소스 이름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난다. 채, 채채빌리인가? 뭐 채채빌리인가 뭐 있어. 근데 맛있다. 근데 뭐 맛은 맛있긴 맛있어. 맛있긴 맛있는데 가격이 좀 충격적인 가격. 근데 뭐 여기 완전 아르바트는 완전 센터니까 뭐 이해, 그 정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.
진짜 시금치가 비싼 거야.
그냥 근데 맛있어. 그지? 너가 생각하는 그 시금치가 아니지. 한국에서 먹던. 이거는 어때? 짜? 아, 원래 근데 케밥 좀 짜.
오, 치즈 흘러내려.
오, 야. 안에 그렇게 치즈가 들어있는 거야?
응.
오, 응.
맛있어? 안 짜?
짜.
짜? 짜?
치즈가 짜.
치즈가 짜? 고기는 괜찮아. 고기는 괜찮고.
고기는 맛있어.
자, 이렇게 아르바트 거리에 있는 탁심이라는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마치고 나왔는데요. 뭐 송아지 스테이크는 그냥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딱 그 맛입니다. 소개해드릴 만큼 특별한 점은 못 찾았어요. 이렇게 음식 세 개를 먹어봤는데 위치, 가격, 맛 등등을 종합하여 제가 내린 평점은 삼 점 오 점입니다. 그냥 뭐 아르바트의 분위기를 즐기면서 식사를 하시기에 큰 무리가 없는 정도라고 말씀드리면 되겠네요. 아, 맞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딱! 아시죠?